안녕하세요. 예전에 소남용씨 편에 출연했던 캠핑메이커의 천목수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이유는 정말 특별한 차가 제작이 되었는데요. 안피디님이 너무 바쁘셔서 제가 현장에서 일을 하다가 부랴부랴 나오게 됐습니다. 그럼 차를 한번 먼저 봐야겠죠? 한번 같이 보실까요? 소상공인을 위해 저희 캠핑메이커와 기아자동차가 함께 콜라보하여 제작한 이동식 동물 미용 차량입니다. 차량은 작지만 저희가 알차게 필요한 것들만 모아서 모아서 만들었는데요. 한번 보실까요? 여기 살균 소독기에서 미용 도구를 꺼내셔서 이제 강아지 미용을 시키시다가 좀 어둡다 하시면은 이제 여기 버튼을 누르셔서 조명을 켜셔서 밝게 비추고 싶은 곳으로 이제 비춰서 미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 개수대에서 이제 강아지를 씻기시면 되는데요. 여기 옆에 버튼이 있어요. 여기 버튼을 누르셔서 이렇게 물을 틀면 냉수, 온수 다 가능합니다. 아, 뜨거워! 온수가 가능한 이유는 저희 이쪽 밑에 보시면은 안에 온수기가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온수와 냉수를 자유롭게 쓰실 수 있습니다. 이제 샤워가 끝난 강아지는 이제 이쪽으로 데려와서 드라이 전원을 켜고 이제 여기서 강아지를 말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수납함이 구비되어 있는데요. 문을 여시면은 이제 공간이 넓게 돼 있어서 수건이나 샴푸나 이런 거를 올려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전에 여기 온수기도 있다고 했는데 여기 온수기 앞에는 또 이제 칸이 나눠져 있어서 여기 이제 또 수납을 또 따로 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이 모든 전기나 이제 물이나 어떻게 돌아가는지 옆쪽으로 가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이제 제가 옆으로 넘어왔는데요. 이 위쪽 칸에는 청수통이 있고 아래쪽 칸에는 오수통이 있는데요. 여기 청수통은 50리터, 그리고 여기 아래쪽 오수통은 100리터. 근데 이제 청수통은 50리터에서 100리터까지 업그레이드가 가능하세요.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청수통에 이제 물을 채워야 되잖아요. 물을 채워 넣으실 때는 이제 뚜껑을 열고 여기 안쪽으로 깨끗한 물을 이제 채워 넣으시면 되세요. 이 오수통도 이제 다 차면은 버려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일단 커버를 벗기고 이 레버를 돌려가지고 꺼내서 이렇게 오수를 버리시면 됩니다.
저희는 청수통과 오수통이 이제 물이 어느 정도 차 있는지 육안으로도 쉽게 보이는 걸로 넣어놨거든요. 커버도 구멍을 뚫어놨어요. 그래서 이제 커버가 있어도 이쪽으로 물이 어느 정도 찼는지 떨어졌는지 육안으로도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청수통이랑 이제 오수통이 있고, 이 바로 옆에 보시면은 이제 전기 시설이 들어있는 수납함이 있습니다. 이 안에는 200A 배터리와 이제 220V를 사용하실 수 있는 인버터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전기 사용이 이제 가능합니다. 전기 수납함 위에는 이제 전기를 컨트롤할 수 있는 컨트롤 패널이 있습니다. 여기는 누전 차단기가 있고, 여기는 인버터 버튼이 있고, 여기는 DC 버튼이 있고, 여기는 트렁크 조명 버튼이 있고, 여기는 LED 조명 버튼이 있고, 여기는 어닝 조명 버튼이 있고, 여기는 이제 두 개의 USB 소켓이 있고, 여기 세 개의 이제 12V 소켓이 있고, 여기는 이제 220V 소켓이 있습니다. 청수통과 이제 오수통 오른쪽에 보시면은 220V 소켓과 이제 USB 소켓이 있습니다. 자, 이게 여기 있는 이유는 앞전에 보여드렸던 이제 살균기랑 이제 드라이 USB 선과 이제 220V 선을 이제 최대한 가까이 배치하기 위해서 이쪽에 놔둬봤습니다. 여기는 외부 충전기가 있는데요. 이제 바깥에서 220V를 사용하실 수 있는 곳이면은 이제 이렇게 꽂아서 충전과 이제 사용을 같이 할 수 있고, 이런 시설이 없다고 하시면은 이제 차 자체적에 있는 전기 시설로도 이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자, 이쪽에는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 이제 반대편에는 수납함 쪽으로 많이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한번 건너편으로 가보실까요? 이쪽에는 이제 수납함 쪽으로 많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제 맨 위에는 저희가 이 철제물을 가리고 싶어서 이제 수납함을 더 위로 추가를 했고, 여기 청수통 옆에는 이제 조그마한 수납함이 추가로 구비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수납함이 있는데요. 이제 여기는 우산이나 아니면 이제 뭐 아기자기한 피규어로 뭐 다용도로 이제 또 수납을 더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 중간에 보시면은 이 트레이가 나와요. 여기 트레이는 이제 뭐 이 차주분이 식사를 하셔도 되고 다용도로 쓰실 수 있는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서랍형인데 이제 칸이 다 구비가 돼 있어서 작은 소품들이나 뭐 강아지 간식이나 사료나 이런 식으로도 넣어도 좋을 것 같아요. 하고 이 맨 밑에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통으로 된 수납함이라서 강아지 사료 10kg짜리 또 넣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동물 미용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아무래도 안피디님보다는 제가 좀 부족한 면이 많지만 이제 차에 대해서 설명은 빠짐없이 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이제 앞으로도 저희 캠핑메이커는 이제 동물 미용 차량뿐만 아니라 이제 새로운 것에 더 많이 도전하는 이제 캠핑메이커가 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희 캠핑메이커의 많은 힘이 됩니다. 좋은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저는 지금까지 천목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